어, 일단 지 칠십일 코드를 이용해서 어, 소프트죠 또는 이제 공작물에 이제 외경과 이 내경을 가공할 수 있어요. 그래서 이제 지 칠십일 코드를 한번 보시겠어요? 어, 지 칠십일 코드를 보시면은 여기 지 칠십일 시작해서 이제 U는 어, X축 도피량, R은 어, S축 절입량, R은 이제 도피량이고, 이제 지 칠십일의 피 백 시작, 큐 이백은 끝나는 점, 그리고 U, 어, U는 이제 절삭 U 여유량, 그리고 W는, 어, W는 Z축, 어, 절삭 여유량이에요. 어, 여기에서 이제 첫 번째 줄에 지 칠십일 U 영 점 오에 R 영 점 사는 어, 이제 반경이고, 반경값이고, 이제 두 번째 줄에 U랑 W 값은 이제 직경 값이에요. 어, 그래서 이제 U가 이제 영 점 오라고 했을 때 사실 시, 실제로 X축에서는 일을 움직이게 되는 거예요. 그리고 여기 아래 두 번째 줄에 U랑 W는 이제 부호가 있어요. 지금 이제 마이너스로, 어, 되어 있고 W는 이제 플러스로 되어 있는데, 이제 U가 마이너스로 되어 있을 때는 주축에 W는 주축, 주축에 U 마이너스는 이제 내경을 가공하는 것이고, 이제 U가 플러스이면은 주축에 외경을 가공하는 것이에요. 이제 U가 마이너스, W가 마이너스면은 이제 서브축에, 어, U, U는 이제 마이너스니까 이제 내경을 가공하는 거고, W 마이너스 서브축에 U 플러스 영 점 이면은 외경을 가공하는 거예요. 어, 이제 코드 보시면은 이제 지 칠십일은 이제 황삭하는 코드이고, 여기 엔 백에서부터, 어, 이제 엔 이백이 있고 여기 지 칠십이 있는데, 이제 지 칠십은 정삭하는 코드예요. 정삭하는 코드에서 이제 피 백, 큐 이백으로 되어 있지만 여기 엔 백이 정삭의 이제 시작점, X는 사 점 구, 그리고 엔 이백 정삭의 끝점 엑스 삼 점인 거예요. 그래서 여기 이제 엑스 삼 점이랑 여기 위에 시작할 때 여기 위에서의 엑스 삼 점은 동일해야 돼요. 어, 이제 다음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제 여기 U가 이제 영 점 오고 R은 영 점 사, 이제 X축, U는 X축 절입량, 그리고 R은 이제 도피량인데, 이제 시작이 엑스 삼 점이기 때문에 어, 이제 가공이 시작했을 때 엑스 삼 점에서 어, 절입량이 영 점 오니까 사실 직경으로는 X축으로는 일인 거예요. 그래서 이제, 어, 엑스 삼 점에서 시작해서 절유량이 영 점 오니까 이제 X 이를 움직여서 이제 X 사 점까지 가야 하지만 여기 이제 절, 정삭 여유량이 영 점 이이기 때문에 X 사 점에서 영 점 이를 빼서 실제로 가공 시작하는 점은 X 삼 점 팔인 거예요. X 삼 점 팔에서 이제 가공이 이제 내경 가공할 때 쭉 삼 점 팔에서 가공이 되고 이제 끝난 다음에 이제 공구가 내려와서 이제 이동을 급속 이동을 하는데 그때 그 도피량이 들어가는 거예요. 이 도피량은 이제, 어, X 삼 점 팔 기준으로 해서 이제, 어, 여기 도피량 영 점 사인데 이거는 이제 반경이니까 직경 값으로는 영 점 팔인 거예요. 그래서 X 삼 점 팔에서 영 점 팔을 빼면은 사실은 엑 점 삼, 영, X, X 삼 점까지 이동을 하고 움직이는데 이제 도피량은 꼭 직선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제 처음 이동할 때 X 삼 점으로 이동했다가 그 이후로는, 어, 더 가까이, 어, 가까이 이제 좀 위로 움직이면서 가공을 하게 돼요. 어, 이 도피량, 어, R 영 점 사 이제, 어, 직경 값은 이제 영 점 팔인데 X 삼 점 팔에서 이제 가공을 끝났으니까 이제 영 점 팔 내려와서 X 삼 점에서 이제 이동을 하다가 이제 꼭 직선 방향으로 움직이는 게 아니라 살짝 뭐 사-, 이렇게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어, 그게 여러 번 가다가 정삭점 마지막 황삭에서는 꼭 이 대, 어, 도피량을, 어, 딱 정확하게 직선으로 급속 이동하고 빠져나와서 마지막에, 어, 정삭을 하게 됩니다. 그리고 이제, 어, 도피량을 이제 사실 그 전에는 이제, 어, U 절입 양에 맞춰서 똑같이 R 영 점 오로, 어, 세팅을 했는데, 어, 지금 영 점 사로 바꾼 이유는 이제 X 시작점이, 어, 삼일 때는 이제, 어, 도피할 때 이제 부딪히는 상황이 없겠지만 이제 X가 영 점에서 시작하고 이제 내경이 좀 작을 때 이제 좀 타이트해지면은 이제 외경 내경 홀도 그 뒷면에 이제, 어, 공, 공작물이 쪼랑 이제, 어, 부딪혀가지고, 어, 문제가 발생할 수 있기 때문에 이제 도피량을 이제 영 점 사로 정한 거예요. 이제 열, 어, 어, 예를 들어서 지금 여기 엑스 삼 점이 엑스 영 점이고 이제 U가 영 점 오고 R이 영 점 오라고 했을 때, 어, 이제 처음에 이제 엑스 영 점으로 정했으면은, 어, 이 코드에 따라서, 어, 이제 공구가 시작하는 점은 엑스 영 점 팔인 거예요. 이제 영 점 팔로 해서 가공해서 들어 Z가 이제 뭐 마이너스 십 점이든 이제 마이너스 이십 점이든 이제 가공을 하고 이제 공구가 이제 어 도피량만큼 어 내려오게 되는데, 이제 도피량 R이 영 점 오로 되어 있을 때 어 이제 직경은 이제 R이 직경은 이제 일이기 때문에 X가 이제 영 점 팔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를 빼주면은 X가 마이너스 영 점 이로 되는 거예요. 그럼 이제 X가 이제 마이너스 값을 이제 갖게 되면서 어 이제 그 공작물이든가 이제 쪼가 이제 그 홀더 이제 뒷부분이랑 이제 부딪힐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이제 마이너스 값을 갖지 않고 X가 영까지 어, 가, 이동하기 위해서 이제 R을 이제 영 점 오가 아닌 이제 영 점 사로 어, 값을 바꾼 거예요.